우리가 흔히 운이 좋다고 할 때 뭘 떠올리시나요? 보통은 예측할 수 없는 우연 아니면 소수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선물 같은 거라고 생각하죠. 정말 그럴까요? 그냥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걸까요? 어쩌면요, 우리가 이 행운이라는 걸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좀 바꿔야 할지도 모릅니다. 자, 여기 정말 흥미로운 정의가 하나 있습니다. 한 책에서는 운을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예정대로 달성하는 힘. 어떠세요? 이건 행운이 밖에서 그냥 주어지는 수동적인 게 아니라 우리가 적극적으로 키울 수 있는 일종의 능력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바로 그거예요. 행운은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의식적으로 태도를 바꾸고 꾸준히 행동할 때 따라오는 어떻게 보면 필연적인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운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죠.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행운을 만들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우리 내면입니다. 바깥에서 오는 행운을 담으려면 먼저 내 안의 그릇, 내 안의 질서를 단단하게 만들어야 해요. 첫 번째 습관은요, 부정적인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똑바로 쳐다보는 거예요. 후회나 분노 같은 감정들, 억지로 누르면 오히려 속에서 곪잖아요. 과거의 실수요? 생각만 해도 괴롭죠. 근데 한 작가가 이걸 기가 막히게 비유했어요. 마치 오랫동안 따뜻한 온기를 내는 최고급 숯 같다고요. 나이가 들어서 그 실수 덕분에 오히려 따뜻해질 수 있다는 거죠. 분노도 마찬가지예요. 울타리에 못을 박는 것처럼 화는 풀릴지 몰라도 그 상처, 그 구멍은 그대로 남는다는 거죠. 그래서 감정이 격해질 땐 한 발짝 떨어져서 내가 왜 화가 났지? 하고 관찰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감정들이야말로 나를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드는 신호거든요. 내면의 질서를 잡는데 진짜 강력한 무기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정신분석학자 알프레드 아들러가 말한 과제의 분리라는 개념입니다. 핵심은 딱 이 한 문장으로 요약돼요. 그것은 그 사람의 과제이지 내 과제가 아니다. 이 표를 보시면 확 와 닿으실 거예요. 오른쪽 칸을 한번 보세요. 다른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저 사람이 성공할까 실패할까? 이런 건 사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여기에 에너지를 쏟는 건 밑빠진 독에 물 붓기죠. 대신에 이 왼쪽, 나의 과제에 집중하는 겁니다. 나의 노력, 나의 행복. 여기에만 오롯이 집중하면 정말 엄청난 정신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면을 단단하게 다졌다면 이제는 이걸 밖으로 끄집어낼 차례입니다. 행운을 실제로 만들어내는 구체적인 행동 시스템을 만들어야죠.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 바로 이 한정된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다고들 하죠.
이 시간관리 매트릭스를 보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 긴급한 일에 허덕이면서 하루를 보냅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 바로 저기 성장 영역이라고 표시된 부분이죠. 맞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진짜 성공, 진짜 행운은 바로 이 성장 영역에서 자라납니다. 지금 당장 급하다고 소리치는 일 말고요. 당신의 미래를 위해 정말 중요하지만 당장은 급하지 않은 일들 있잖아요. 꾸준히 운동하고 공부하고 미래를 계획하는 것들. 여기에 의식적으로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내면의 마음가짐도 챙겼고 행동 시스템도 이야기했죠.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 우리가 매일 생활하는 바로 그 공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머무는 공간, 특히 집은요, 그냥 비바람 피하는 곳이 아니에요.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나를 지켜주는 성역이 되어야 하거든요. 뭐 거창하게 인테리어 하라는 게 아니에요. 창가에 둔 나만의 편안한 의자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거기서 내가 아끼는 머그잔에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는 상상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나요? 이런 작은 정성들이 모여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나만의 세상을 만들고 삶에 단단한 안정감을 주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행운이라는 건 로또 당첨처럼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매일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 올리는 것처럼 꾸준한 연습의 결과물에 가까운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딱 세 단계로 정리해 볼게요. 당신만의 행운을 만드는 법. 첫째, 내 마음부터 정돈하는 겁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관찰하고 내 과제와 남의 과제를 딱 분리하는 거죠. 둘째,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쓰는 행동 법칙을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주변 공간을 소중히 가꾸면서 세상을 보는 관점 자체를 키워나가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오늘 당장 당신의 삶의 행운을 불러오기 위해 시작해볼 그 단 하나의 습관은 무엇인가요?